마치 손흥민의 공격력에 이강인의 축구 지능까지 더한 듯했다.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이 이라크를 완벽히 압도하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우리 축구대표팀은 경기 초반부터 압도적인 점유율과 기습적인 빠른 공격 전개로 이라크를 몰아붙였고 상대 수비를 무력화하며 끊임없이 골문을 위협했는데요. 특히 배준호는 결정적인 순간마다 환상적인 드리블로 이라크의 수비를 흔들었고 이강인은 날카로운 패스와 중원 장악으로 경기 흐름을 지배했습니다. 이 두 선수의 조합은 마치 오케스트라의 지휘자와 솔리스트처럼 완벽하게 어우러졌고 팀 전체가 하나로 움직이며 경기장 위에서 무결점의 플레이를 펼쳤는데요. 토트넘 팬 계정인 유튜브 TV에는 이강인과 배준호의 플레이를 보고 이 두 선수가 우리 팀에 있다면 중원과 측면에서 완벽한 조합을 이룰 것 같다며 찬사를 쏟아냈습니다. 특히 배준호가 보여준 날카로운 돌파와 순간적인 방향 전환은 토트넘 팬들 사이에서도 화제가 되었고 일부 팬들은 토트넘이 이런 재능을 미리 주목해야 한다며 배준호가 손흥민의 뒤를 이어 한국 축구의 또 다른 스타로 성장할 잠재력을 충분히 가지고 있다고 극찬했습니다. 영국 전문가들 또한 배준호의 뛰어난 경기력에 주목하며 그가 단순한 유망주를 넘어 유럽 무대에서 앞으로 두각을 드러낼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했는데요. 스카이 스포츠는 배준호는 기술적 완성도가 높고 빠른 발놀림과 판단력 덕분에 경기의 흐름을 바꾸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손흥민이 유럽에서 한국 축구의 위상을 한 단계 올렸다면 배준호는 그 뒤를 이어 새로운 장을 열 수 있는 선수라고 극찬했습니다. 한편 그런 가운데 이라크의 헤수스 카사스 감독의 배준호를 향한 의미심장한 한마디가 더욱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발언을 접한 팬들은 대박, 헤수스 카사스 감독이 배준호한테 이렇게까지 말할 줄은 전혀 몰랐다. 이라크 감독 완전 멘붕 온 것 같은데라는 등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과연 이라크 감독이 어떤 발언을 했길래 이토록 역대급 반응들이 쏟아지고 있는 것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이 15일 오후 8시 용인 미르스타디움에서 열린 2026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3차 예선 B조 4차전에서 이라크를 격파하며 3대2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무엇보다 이라크를 상대로 승점 3점을 따내며 조 1위 독주체제를 굳히게 되었는데요. 대표팀은 앞으로 남은 6경기에서 더욱 확고한 월드컵 본선 진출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헤수스 카사스 감독이 이끄는 이라크는 2차 예선에서 6전 전승을 하며 1위로 3차 예선에 올라왔으며 17득점 2실점이라는 놀라운 기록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이라크에 유난히 강했습니다. 이라크와의 상대 전적은 9승 12무 2패로 승부차기 패배를 제외하면 마지막 패배는 1984년이었는데요. 40년 동안 패배가 없는 만큼 한국이 절대적으로 우세했습니다. 헤수스 카사스 감독도 사전 기자회견에서 한국은 우리보다 높은 수준에 있는 팀이다. 세계적 팀에서 선수들이 많은 B조 최고의 팀이자 아시아 최고 팀이다라고 추켜세웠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대한민국은 4-2-3-1 포메이션으로 이강인과 이재성이 배준호와 공격 이선을 이루고 황인범을 중앙 미드필더로 내세워 공격에 임했습니다. 공격 상황에서 설영우를 높이 올리고 이강인을 중앙 지향적으로 나섰는데요. 이강인이 중앙에 이동하면 이재성, 배준호가 좌측에서 움직였고 최전방 오세훈은 수비 사이로 이동해 시선을 끌었습니다. 아시아 강호다운 주도하는 축구, 몰아치는 플레이가 모처럼 등장해 3만 5천여 명의 붉은 함성을 뿜은 용인벌을 들끓게 했습니다.
시작부터 한국이 강하게 몰아쳤습니다. 이강인은 중앙에서, 배준호는 좌측에서 번개처럼 움직이며 공격을 주도했는데요. 이라크는 공을 만지기도 힘들 정도로 한국의 압박에 시달렸습니다. 그 중에서도 배준호의 활약이 눈부셨습니다. 그는 경기 내내 좌측에서 이라크 수비진을 끊임없이 괴롭혔으며 그의 빠른 발놀림과 드리블은 상대 수비를 혼란스럽게 만들었고 공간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탁월했습니다. 결국 전반 40분 마침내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설영우의 크로스가 수비에 막혀 뒤로 흐르자 배준호가 이를 잡아내 중앙으로 패스. 오세훈이 골문 앞에서 완벽하게 마무리하며 한국이 1대0으로 앞서 나갔는데요. 배준호의 번개 같으면서도 침착한 판단력이 돋보였으며 오세훈이 배준호의 패스를 완벽하게 마무리하며 선제골을 터뜨린 순간 배준호의 뛰어난 플레이가 그 골의 절반을 차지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후반이 시작되자 이라크도 곧바로 반격에 나섰습니다. 후반 4분 알리 자심이 올린 크로스를 후세인이 마크 없는 상황에서 화려한 바이시클 킥으로 연결해 골을 터뜨렸습니다. 순식간에 1대1 경기는 다시 원점으로 갔지만 이때부터 한국의 공격은 더욱 뜨거워졌습니다. 이재성과 이강인이 전진하면서 공격을 지휘했고 후반 29분에 마침내 경기를 뒤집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문선민의 폭발적인 돌파로 만들어진 기회에 이재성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공을 중앙으로 배급하자 오현규가 이를 놓치지 않고 추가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이어진 후반 38분 이재성이 한 번 더 빛났는데요. 이명재가 올린 크로스를 몸을 던져 다이빙 헤딩으로 연결하며 한국은 3대1로 리드를 확고히 굳혔습니다. 이라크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후반 추가 시간에 한 골을 더 넣었지만 한국의 승리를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홍명보 감독은 경기 후 배준호의 활약이 없었다면 이렇게까지 이라크를 압도할 수 없었을 것이라며 그의 활약에 칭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배준호는 전반 내내 자신의 빠른 발과 날카로운 드리블을 활용해 이라크 수비진을 완전히 휘저으며 중요한 기회를 만들어냈습니다. 그의 돌파력은 이라크 수비수들에게 엄청난 부담을 안겼고 그가 움직일 때마다 상대는 수비 조직이 무너져 내리곤 했는데요. 특히 배준호의 움직임은 단순히 공을 몰고 가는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상대 수비가 그를 막기 위해 쏠리면 그는 적절한 타이밍에 패스를 내주며 동료들에게 결정적인 찬스를 제공했습니다. 설영우의 크로스가 수비에 막혔을 때 공이 뒤로 흘렀지만 배준호는 재빠르게 반응해 볼을 잡아냈으며 상대 수비의 허를 찌르는 빠른 패스로 오세훈에게 정확하게 연결했고 오세훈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골을 터뜨렸습니다. 이 골은 배준호의 침착함과 날카로운 판단력이 빛을 발한 순간이었는데요. 그의 전반 활약은 단순한 드리블러를 넘어 팀의 공격을 이끄는 중요한 축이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활약에 전 세계 축구 팬들의 시선도 쏠렸습니다. 특히 영국 언론과 팬들은 배준호의 재능을 높이 평가하며 손흥민과 더불어 한국 축구의 새로운 스타로 떠오를 수 있다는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스카이 스포츠는 배준호는 단순한 유망주가 아닌 기술적 완성도와 판단력이 돋보이는 선수로 유럽 무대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이라고 평가했으며 영국 BBC는 배준호는 단순히 드리블로 수비를 무너뜨리는 것에 그치지 않고 적재적소의 동료와의 연계 플레이를 통해 경기를 주도할 줄 아는 선수다. 앞으로 유럽 빅 리그에서 활약할 수 있는 충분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며 그가 가진 잠재력이 얼마나 큰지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찬사는 단순히 팬들뿐 아니라 해외 여러 축구 전문가들도 공감하고 있는데요. 특히 경기가 끝난 후 이라크의 헤수스 카사스 감독의 배준호를 향한 의미심장한 한마디가 더욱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는 한 기자가 손흥민의 결장으로 인해 출전한 배준호의 활약에 대해 묻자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우선 한국의 좋은 퀄리티의 선수들이 경기 결과를 결정했다.
이강인은 한국에서 가장 위험하고 경기를 통제하는 선수다. 솔직히 이강인을 틀어막기 위해 두 명의 왼쪽 수비를 준비하고 나왔다. 그러나 경기가 시작되고 나는 더 큰 문제에 직면했다는 것을 바로 깨달았다. 손흥민이 출전하지 않아 조금은 다행이라고 생각했는데 배준호라는 새로운 재능이 손흥민의 공백을 완벽히 메웠고 오히려 우리에게 더 치명적인 위협으로 다가왔다. 배준호는 단순히 빠르고 기술적인 선수가 아니었다. 그가 경기장에서 보여준 플레이는 마치 빅리그 플레이어 못지않았다. 그의 드리블은 우리 수비를 하나둘씩 무너뜨렸고 우리 선수들은 길을 잃은 듯 혼란스러웠다. 그의 움직임에 어느새 공간이 열리고 결정적인 패스가 나오니 속수무책이었다고 밝혔는데요. 그는 특히 배준호의 축구 지능을 강조하며 그의 판단력과 시야는 나이보다 훨씬 성숙했고 마치 경기의 흐름을 조종하는 듯 했다. 손흥민이 한국 축구의 상징이라면 배준호는 한국 축구의 미래를 이끌 핵심 선수가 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극찬했습니다. 이에 팬들은 공을 뒤로 돌리지 않는 배준호의 겁없는 전진 돌파에 정말 속이 뻥 뚫리는 것 같았다. 경기 내내 공을 잡을 때마다 다음이 기대되는 선수다. 배준호의 드리블과 돌파력은 한국 축구가 필요로 하던 바로 그 요소다. 한국에서 손흥민에 이어 또 다른 월드 클래스 선수가 나올지도 모른다고 극찬하며 많은 팬들의 큰 공감을 받았습니다. 이번 이라크전은 배준호에게 있어 한 단계 도약하는 중요한 경기가 될 것이며 그의 이름은 이제 더 많은 축구 관계자들과 팬들에게 기억될 것인데요. 앞으로 그가 유럽 무대에서 어떻게 성장할지, 한국 축구의 새로운 주역으로서 어떤 역할을 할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상 블랙튜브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나은 영상 제작 결정에 큰 힘이 됩니다.